제가 오늘 준비한 레시피는 주말 아침 브런치로 아주 그만인 콘치즈 토스트입니다. 먼저 살짝 달군 팬에 버터를 녹여주시고 토스트용 식빵을 팬 바닥에 아름답게 녹아있는 버터를 방바닥 닦듯이 고루고루 닦아주어 앞뒤로 노릇노릇하고 바삭바삭하게 맛있게 구워서 준비해 주십시오. 빵을 버터에 구웠는데 맛이 없는 것이 오히려 이상할 따름이겠죠. 캔옥수수나 발라낸 옥수수 아래 위에 적혀져 있는 비율로 마요네즈 치즈 토핑을 찰지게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마요네즈와 파마산 치즈는 취향껏 조절해 주시고 shake it shake it baby 해주십시오. 아까 정성스럽게 구워낸 식빵을 준비한 뒤 열심히 만든 토핑을 몸이 원하는 만큼 마음이 원하는 만큼 올려준 다음 놀라지 마십시오. 맛이 빠져나갈 틈이 없도록 마요네즈로 장벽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게다가 치즈를 한 번 더 뿌려주면 익혀주는 일만 남았습니다. 에어프라이어에서 치즈가 노릇하게 녹을 만큼 충분하게 돌려주시기 바랍니다. 치즈와 마요네즈의 감칠맛이 폭발하듯 춤을 추는 콘치즈 토스트의 완성입니다. 맛있게 드시고 전 다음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